반갑습니다. 파도코인입니다. 자, 체인링크가 지난해 한 180% 상승을 보여주고 간간히 50%, 100% 가까운 상승을 보여주고 있죠. 여기서 주목해야 되는 부분은 한 차례 급비치를 쏘고 조정을 받지만 지금 2만원대 아래에서는 다시 반등을 하고 있다는 거고, 결국 새로운 매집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전형적으로 급등을 하는 파동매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걸 눈여겨보셔야 되고, 특정 가격대에서 지지력을 해주기 때문에 이거는 장기적인 매집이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자, 그럼 체인링크가 이렇게 움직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 최근 체인링크 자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나오고 있습니다. CCIP라고 해가지고 이쪽 프로토콜을 확장을 하면서 동시에 대형 파트너십을 지금 체결을 했거든요. 그러면서 투자 심리를 자극을 하고 있죠. 특히 은행권하고 실험 프로젝트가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글로벌 투자자로부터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 세력들 움직임도 꽤 괜찮거든요. 자, 보시면요. 상위 지갑들이 올 3월 이후에 꾸준히 물량을 천천히 높여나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장기 트레이더들이 좀 물량을 내놓고 차익 실현을 했지만 결국에는 장기 보유자들의 지갑이 괜찮다, 이 부분이죠. 이런 과정에서 신규 지갑이 최근 한 달 동안 유입이 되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이전의 흐름을 다시 뒤집는 하나의 포인트가 된다, 이 부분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렇게 움직이기 전에 잡고 있어야 돼요. 그래야 저점에서 사서 올라갔을 때 고점에서 팔아야 원하는 결과를 가져갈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런데 이게 생각만큼 간단한 건 아닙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 하나씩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설명을 드릴 거예요. 영상 끝까지 보느냐 안 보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갈릴 겁니다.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우선 캔들과 거래량만 놓고 본다면 이전에 형성이 됐던 거래량보다 큰 움직임이 없죠. 이런 구간에서는 올라가더라도 약간 오르고 다시 빠지기 때문에 조금 더 타이트한 거래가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 캔들만 놓고 본다면 단순히 양봉이 나온다, 아니면은 추세를 돌파한다, 그러면서 따라 붙었을 때 바로 얼마 못 가서 밀려버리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매수 타점이 잘못됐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움직이기 전에 이런 자리에서는 올라간다, 이런 신호가 나와줘야 돼요. 신호가 있어야 내가 망설이지 않고 공략을 하고 홀딩을 하면서 이득을 극대화시킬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활용하는 파도코인 차트에는 매수 신호가 나오게 되죠. 매도 신호도 나오고요. 이게 바로 파도코인 차트의 핵심입니다. 이미 많은 분들께서 파도코인 차트로 검증을 하셨고 재미를 보고 계십니다. 최근 한 달 동안 상승률 높은 코인들 보시면요. 에테나, 멘틀, 퍼치펭귄, 스트라이크, 크로노스 이런 코인들이죠. 50% 이상 올라갔거든요.
얘네들이 왜 올라갔을까요? 올라가는 코인들은 반드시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 없이 올라가는 코인들 없어요. 에테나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블 코인 요새 뜨겁죠. 에테나 합성에 대한 스테이블 코인 20일 동안 31억 달러가 유입이 되었죠. 엄청나게 돈이 쏠리면서 위로 올라갔고요. 멘틀은 프로젝트 팀들이 트윗X에 연달아 호재를 발표를 했습니다. 이렇다 보니까 활성 이용자 수가 1387% 급증하면서 위로 튀었고요. 퍼지펭귄은 왜 올랐나요? 미 증권거래위원회가 퍼지펭귄 현물 ETF 출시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에 엄청나게 또 튀었고요. 스트라이크는 별개인데 이거는 상폐죠. 상폐도 하나의 기회입니다. 위로 튀었을 때 잡고 있었으면 기회고 따라 붙어가지고 물려버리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파도 코인 차트 무조건 필요해요. 자, 그러면 크로노스는 왜 올랐을까요? 트럼프 관련해가지고 social ETF 이런 기대감 계속 올라갔죠. 그럼 여기서 눈여겨본다면 뒤에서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쨌든 자금, 기관의 유입이 되고 ETF 출시 기대감, 이것도 결국 자금이에요. 활성 이용자 수 증가한 것도 결국 돈이고요. 돈을 끌어올 수 있는 모멘텀 있는 코인들은 위로 빨리 튑니다. 그런데 이런 정보 남들보다 빨리 찾아야 내 걸로 만들 수가 있죠. 빨리 못 찾으면 어떻게 될까요? 위로 튀었을 때 딱 따라 붙는다? 뉴스 나오고 따라 붙는 순간 바로 손실을 볼 수밖에 없죠. 예전에는 튀는 코인들 딱 잡으면은 약간 눌렸다가 수익을 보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필요한 게 뭐다? 누가 봐도 사라는 신호가 정확하게 나와줘야 돼요. 이거 하나면 게임 끝납니다. 앞에서 설명드렸던 에테나, 멘틀, 퍼치펭귄 다 오늘의 파도 코인으로 공략을 했던 코인들이거든요. 결론은 어쨌든 한 달 동안 가장 많이 올라가는 코인들 전부 파도 차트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에테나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보시면은 670원 이하, 목표가 930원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가장 큰 이유는 4시간 차트에서 파도 매수 신호가 떴거든요. 매수 신호 뜨고 조정받았다가 매수 신호 떴을 때 공략을 하면 여기 보시면 35%, 40%씩 꾸준히 이익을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4시간 차트잖아요. 그래서 끝까지 들고 가는 게 아니고 4시간 차트에서 신호 나오면은 다시 한번 끊어친 다음에 다시 재공략, 한마디로 눌림목 공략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퍼치펭귄도 역시 마찬가지죠. 보시면요, 파도 매수가 뜨면서 위로 올라갑니다. 올라가다가 자, 매도가 뜨면 조정을 받고, 그러면 우리는 매수 신호가 떴을 때 공략하면은 괜찮아요. 퍼치펭귄도 매수가 목표가 보내드리면서 자, 8일 동안 120%라는 상승을 고스란히 가져갔습니다. 자, 4시간 차트로 공략을 해서 그래도 한 120%지 일봉으로 접근하면 어마어마하거든요. 자, 그런데 결론은 이렇게 움직이는 코인은 항상 있어요. 이게 올라갈까 고민하는 순간 놓치게 되고 절대로 이런 결과 못 가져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상승 초입에 딱 잡고 있어야 끝까지 올라탈 수가 있거든요. 중간에 내리면은 힘든데 중간에 내려도 괜찮아요. 4시간 차트로 매수가 나오면은 우리는 딱 잡으면 눌림목에서 공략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눌림목 공략 파도 차트의 세 번째 핵심이기도 하죠. 자, 그래서 나도 파도 차트로 검색된 유망 코인 이거 받아가지고 이번 주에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란에 이 화면이 뜰 거예요. 거기 보시면 제가 링크를 걸어 놨거든요. 이 링크를 딱 클릭을 하시면 이 화면이 뜹니다. 거기에 세 번째, 네 번째 클릭해 주시면 돼요. 이번 주 유망코인 무료로 받아보는 방법, 그리고 제가 쓰고 있는 파도코인에 대한 설명, 이것도 같이 한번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구독자님들한테는 무료로 다 보내드리니까 누가 돈 달라고 한다 그러면 신고하시면 돼요. 저는 절대로 돈을 받지 않습니다. 자, 업비트 기준으로요. 1년 동안 1000% 이상 상승하는 코인들 항상 2개, 3개 정도는 나왔어요. 근데 코인 불장에는 5개 이상 나오거든요. 자, 이런 코인들은 제가 앞에서 설명드린 파도 차트에서 1시간, 4시간 이런 게 아니라 일봉, 주봉으로 접근을 해야 이 결과를 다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요, 퍼지펭귄도 4시간 차트로 봤을 때는 살짝 올라갔다가 쉬었을 때 정리를 했지만 일봉으로 보면요, 파도 매수가 뜬 다음에 중간에 꾸준히 올라가면서 파도 매도가 나오고 조정을 받았는데요. 350% 상승을 했거든요. 퍼지펭귄이 움직였던 이유 앞에 설명드렸죠. 기관 자금을 끌어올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 놨습니다. 현물 ETF 출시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업비트 지금 현재 상승률 1위, 리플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일봉으로 보면 매수 신호에 사서 매도 신호에 팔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꾸준히 올라가면서 400% 오를 때도 있고 100% 오를 때도 있고 40% 오를 때도 있지만 760%라는 상승을 꾸준히 보였습니다. 일봉으로 공략하면 수익률 꽤 괜찮다, 아시겠죠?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설명드렸던 퍼지펭귄, 리플 얘네들 공통점을 알고 계셔야 돼요. 결국 기관의 자금이 들어올 수 있는 코인들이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이번 코인 불장에 있죠. 이전하고 무조건 다릅니다. 옛날에는 비트코인 반감기 들어오면서 alt들이 막 움직였는데 지금은 기관이 들어올 수 있는 코인만 공략하셔야 돼요. 한마디로 될 놈들만 건드려야 되거든요. 제가 전부 다 자세히 한번 설명을 드릴까 했는데 간단하게 전부 설명드려 볼게요. 엄청 어려운 건데 잠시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왜 금융기관들이 암호화폐 시장에 들어올 수밖에 없느냐? 지금 트럼프는 결국에는 금리를 낮춰가지고 유동성을 풀려고 합니다. 그 유동성을 암호화폐 시장으로 가져오려고 그러죠. 그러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클래리티법이 통과가 되었습니다. 예전에 리플이 SEC하고 소송을 했잖아요. 리플은 증권이다 이러면서 소송을 했는데 클래리티법은 암호화폐는 앞으로 증권이 아니야, 상품이야 이러면서 앞으로 소송당할 가능성을 없애버렸어요. 한마디로 기관이 들어올 수 있는 법적 근거를 만들어 놓은 거죠. 그렇다 보니까 ETF 상승률 높은 거 쫙 뽑아보면 상위 8개가 전부 가상자산 관련된 ETF였어요. 지난해부터 기관들이 움직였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ETF 현물뿐만 아니고 선물, 그 다음에 이번에는 staking ETF까지 다양한 금융상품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기관 쪽에서 돈을 엄청나게 때려박고 있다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 마이클 세일러, 암호화폐 시장 쪽에서 유명한 사람이죠. 이런 사람들은 공개적으로 나 비트코인 더 사겠다. 자, 그러면서 중국 있죠. 중국도 대표적인 암호화폐 규제 국가예요. 그런데 홍콩을 통해 가지고 우회적으로 다시 투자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개인, 국가 다 암호화폐 시장에 눈을 들이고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암호화폐 시장 움직임이 좀 달라요. 비트코인 반감기 효과가 없다? 이런 기사도 나오고, 그런데 눈여겨봐야 될 부분은 월스트리트가 암호화폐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한마디로 금융기관이 이제 암호화폐를 잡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발동을 걸고 위로 움직이잖아요. 한마디로 법안, 그 다음에 기관 자금, 이런 쪽으로 움직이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앞에서 계속 설명드렸던 스테이블 코인, 그 다음에 정책 수혜되는 인공지능, 요런 코인들은 항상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예요? 결국에는 타이밍입니다. 업비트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 매년 나와요. 그런데 기사도 나오고 뭐도 나오지만 결국에는 어떻게 잡느냐가 내 수익률을 결정을 하는 겁니다. 올라가는 거 따라 붙어가지고 내려온다, 존버해가지고 수익 보는 시기는 끝났습니다. 기관 쪽에서는 무조건 선별적으로 들어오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는 코인들 반드시 파도코인 신호를 활용을 해야 큰 손실 없이 이익을 꾸준히 쌓아갈 수가 있습니다. 급등하기 전에 매수 신호가 나오잖아요. 자, 파도코인 차트 활용해보는 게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참고로 Crypto월드 실시간 소통방에서는 어떤 코인이 이번 불장에 가장 많이 오를지 정보 공유 드릴 거고요. 특히 타점을 일봉 단위로 드리기 때문에 주간 단위로 보내드리는 유망 코인보다는 수익률이 훨씬 괜찮을 거예요. 자, 그리고 그런 도움이 필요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란에 자, 여기 링크가 있거든요. 요거 클릭하시면 이 화면 나오니까 첫 번째 클릭하셔가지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되고요. 혹시 내가 갖고 있는 코인 위치가 좀 궁금하다, 실시간 타점 궁금하다 그러시는 분들은 두 번째, 자, 10분간 제가 무료로 상담을 해드릴 거니까 요거 클릭하셔가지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코인은 항상 오르는 게 아니죠. 그리고 항상 내려가는 것도 아니에요. 오르고 내리고 반복하지만 중요한 거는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달라집니다. 파도코인 차트 신호를 활용하면 누구나 이런 상승 가져가실 수 있어요. 지금까지 고민하는 사이 막 날아가는 코인들 바라만 봤다, 아쉬웠다 그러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꼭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